지금 우리가 열한 시쯤에 먹이가 있는 걸 확인했잖아요. 오전 열한 시에. 근데 지금 저녁 몇 시라고요? 네? 저녁 아홉 시쯤 됐죠? 이십칠 분? 네. 하루 종일, 네, 먹지 않고 있다가 지금, 네, 먹고 있습니다. 저 여기 휴대집이, 네, 어마어마하게, 네, 큽니다. 길이가 한 백칠십, 폭이 한 백오십 정도로. 지금 거미집이 안 나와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한데 어마어마하게 큰 거미집. 저녁 되니까 먹이 활동을 하고 있네요. 야행성인가 봐요. 요거 휴대폰 잡아가지고 정면 좀 찍어줄래요? 팔이 안 닿아가지고 찍지를 못하겠다. 거의 다른 걸 안 먹었나? 열두 시간 만에. 지금 꽃매미가 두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는 다 먹어치우고 지금 한 마리를 먹고 있죠? 맞아요? 거미집이 진짜 어마어마하다. 어마어마하게 크게 지어놨다. 크기가 진짜 큽니다. 제가 살면서 이렇게 큰 거미는 처음 봅니다. 크기가 얼마만 할까요? 네? 크기가 얼마만 할까요? 아, 아이고, 팔이 아프다. 어, 팔이 아프다. 여기 배 안쪽에 무슨 무늬가 있었던, 아, 등 쪽에 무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혹시 이거 물어요? 몰라요? 무는지 안 무는지? 음, 반대편으로 있어가지고 등을 촬영을 못하겠네.
바닥 그쪽 편에 한번 봐볼래요? 응?
네?
이거 받아가지고 그쪽 편도 하나 좀 찍어봐볼래요? <laughs> 맞네. <laughs> 여기 밑에가 다 풀숲이라서 가까이 가지 못해. 참 정말 영리하다. 어떻게 이런데 사람이 가까이 근접할 수 없는 데다가 거미집을 이렇게 지어놨어요. 우리 집 창문에서도 안 보이고 딱 이쪽으로 와야지만 볼 수 있는 자리. 우리가 불빛을 비추니까 꼼짝을 안 하네.
맞아, 거미줄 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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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대폰이 거미줄에 붙었어. 어, 웬일이야. 아우, 어머나, 겨우 씻됐다. 어, 휴대폰이, 아, 거미줄이 이렇게 붙는구나, 휴대폰도. 아, 맛있게 식사하고 있는데 우리가 방해를 한 것 같군요. 어쨌든 지금 가까이 가서 촬영할 수 있는 그게 지금 위치가 아니라 가지고.
어.
가까이, 가까이. 어. 아, 무섭다. 가까이 갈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나. 와우. 크, 크기가 진짜 크다. 정말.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게끔 두고 우리는 가겠습니다. 거미야, 맛있게 먹어. 내일 아침에 보자.